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안전한 빌라 분양 길잡이 하마TV의 하마입니다. 저희 하마TV는 자체 검증을 통해서 각 지역의 꿀매물들을 영상으로 제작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좀 뭔가 다르죠? 오늘 일요일인데 날씨도 좋고 기분도 좋고 그래서 이래저래 좋았던 거야. 빠빠. 그래서 인천 서구에 위치한 아라뱃길에 낚시를 하러 왔어요. 참고로 아라뱃길은 낚시 금지구역인데 법조항이 살짝 애매합니다. 미끼나 떡밥을 사용해서 자연훼손의 염려가 있는 낚시를 할 경우 벌금 300만원에 처한다. 그러면 웜을 사용하는 루어 낚시는 가능하다는 소린가요? 어쨌든 저희는 자연훼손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하는 걸로. 우린 루어 전문이라서. 이 뒤에 형이 나오네? 뒤로 보시면 하마 형님이 새벽만 되면 몽유병 환자처럼 하루에 12시간씩 일하면서 낚시하러 와요. 뭐 잠잘 거야 낚시할 거야 그럼 낚시한대요. 아, 여기 아라뱃길 경치 너무 좋습니다. 한번 보세요. 짠짠짠짠짠짠짠짠 짠짠짠짠. 인천 서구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아라뱃길 다 아시는데요. 멋진 아라뱃길이 있는 인천 서구로 이사오세요. 어쨌든 오늘 보실 집은요, 김포 풍무동에 위치한 평수 다양한 빌라입니다. 오랜만에 풍무동에 빌라가 나왔네요. 현재 김포 풍무동에 빌라가 딱 두 개 있어요. 이 화면 아래에는 구독 버튼이 있고요. 풍무동은 서울 행주대교까지 9km 거리에 있는 근서울 생활권입니다. 서울까지 안 막히면 10분, 막히면 뭐 아주 그냥 환장하는. 근데 9km면 뭐 마라톤 선수들이 뛰어가면 30분도 안 걸리는 거리죠. 자전거로 서울 강서 지역까지 출퇴근이 가능한 거리입니다. 그리고 유현초등학교, 풍무중학교가 바로 앞에 있어서 9년간은 자녀분들 학교 다닐 걱정이 없어요. 넓은 투룸, 작은 3룸, 큰 3룸 이렇게 세 가지 타입으로 되어 있는데요. 분양가는 1억 중반부터 2억 초반까지 상당히 착한 금액으로 나왔습니다. 세동으로 되어 있는 단지형 빌라라서 동간거리가 살짝 좁지만 전세대 남향이라서 빛은 아주 잘 들어옵니다. 여기가 한 가지 아쉬운 점은 걸어갈 수 있는 지하철역이 없어요. 근데 아래쪽으로는 공항철도 계양역까지 버스로 10분이고요. 위쪽으로는 김포 지하철 풍무역까지 또 버스로 10분입니다. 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풍무동 자체가 서울이랑 10km도 차이 안 나는 거리라서 서울 출퇴근하기에 아주 좋은 곳입니다. 자, 서울 인근 저렴한 빌라를 찾는 분들이라면 전화 주시고요. 바로 집 보러 가시죠.